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을 맞이해서 오랜만에 안성에 관련돼서 그 안성에서도 고삼호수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이제 뚫쳐나가면서 뭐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긴다든지 고삼휴게소, 고삼 스마트 아이씨 여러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 고삼호수는 어, 안성시 김보라 시장이 중점적인 관광지 개발 사업으로 주목이 받고 있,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어, 여기가 바로 지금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여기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죠. 여기가 바우덕이 휴게소입니다. 그래서, 어, 바우덕이 이 휴게소는 지금 뭐 십만 평 가까이 개발을 하면서 한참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데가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게 그 고삼 호수인데, 고삼 호수 주변, 자, 고삼 호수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옆에 삼백이십오 번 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종서울 간 고속도로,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그 팔십, 칠십 번 도로죠. 칠십 번 도로와 팔십이 번 도로가 이렇게 연결되는 이런 도로가 다 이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도로변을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서 전체적인 이 그 고삼호수 주변 쪽은 어떻게 땅 거래 가격이 이루어졌는지 땅야라는 그 우리 앱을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거래된 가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어, 순수하게 우리 법에 의해서 실거래가 신고된 금액을 위주로 해서 말씀드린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 고삼 호수에 나와 있는 요 주변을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그 땅이야라는 앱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다시피 여기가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라는, 어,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죠. 그리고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에 여기가 고삼대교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면은, 어, 원삼으로 해서 그 서울로 올라가는 세종 서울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우선 매물이 나온 게 하나 눈에 띄네요. 자, 여기, 어, 매물이 나와 있는데, 어, 평당 오십만 원이네요. 평당 오십만 원이 나와 있는 게 지금 여기다 보다시피 삼천팔백 평 가까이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매물 그 평당 오십오만 원에 나왔다는 것 여러분들, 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얼마만큼 실질적으로 거래가 됐는지 그 내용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에, 어, 쭉 거래가 된 것이 나와 있는데 백만 원, 백만 원 평당 가격입니다. 백칠십오만 원에 거래된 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여기가 이제 그 바우덕이 그 휴게소 있는 부근에, 어, 이 고속도로죠. 어, 그래서 이 부근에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그 길 건너에, 자, 여기가 바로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어디냐면은, 어, 저기 뭐 남쪽을 저수지를 바라다 보면서 월양리 쪽인데, 어, 제가 보기에는 그 가장 전망이 좋은 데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모 국회의원의 별장이 있는 데가 여기고요. 자, 그래서 이쪽에 그 땅 거래된 내용을 보니까 이쪽은, 어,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백오십만 원, 이백육십만 원에 드리는데 이건 계획관리도 아니고요. 어, 순수하게 그 보존관리, 보존관리에서는 전원주택을 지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 실거래가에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시월 달에 이백오십만 원, 이백육십만 원에 실거래가 신고가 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낚싯대가 많이 있고, 자, 여기가 바로 그 우리 그 영화 감독, 우리 저기 있죠? 어, 섬이라는 영화가 여기서 촬영지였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이쪽의 땅이 이백이, 평당 이백이십칠만 원, 백구십사만 원이, 어, 거래가 최근에 거래된 것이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쪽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칠십 번 도로를 타고 쭉 나가면은 이쪽이 이제 거래가 좀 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평당 백삼십육만 원. 자, 여기 한 백오, 여기가 세븐일레븐이 있거든요. 백사십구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네요. 자, 이런 것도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 그 또 여기 안으로 쭉 들어가 가지고 저 전원주택지로서 어, 괜찮은 땅들이 필지로 분할되어 있는데 평당 백만 원 정도에 거래됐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월양리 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월양리 쪽으로 쭉 가셔서 여기 이 평당 이백사만 원, 평당 백삼십오만 원 거래된 것도 있고, 자, 이쪽 안으로 쭉 들어오면 전에 초등학교가 있던 쪽인데 평당 칠십만 원에 그 거래가 된 것도 얼마 전에 이러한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죠. 아, 여기는 뭐냐면은 원삼 면사무소 옆에 전원주택지로 개발해 놓은 땅이 되겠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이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가격이 없기 때문에 정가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보통, 어, 이제 백이십만, 백이십만 원 정도, 백십만 원, 뭐 구십구만 원, 백팔만 원, 요 정도의 거래가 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이게 바로 이제 고삼 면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고삼 우체국 있는 부근인데 평당 한 삼백만 원, 이백구십구만 원에 거래됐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고삼호수 주변에 관련되어 있는 땅 거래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어차피 여기는 관광지 개발이 되고요. 여기 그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이제 내년에 완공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 주변 지역은 다시 한번 귀초가 주목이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어, 여기에 보시면은 그 상당히 좀 가격이 뭐 좀 그 백이십구만 원, 뭐 십육만 원, 뭐 이런 것은 그 우리 거래 사례에 비교 분석이 될 때가 아니고요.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이 요로 요 땅이 있습니다. 요 땅이, 자, 여기가 바로, 어, 여기가 이 노란 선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용인과 안성의 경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안성시 보개면입니다. 그래서 보개면에 바로 접해져 있는 바로 이 계획관리에, 어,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개발로 인해서 숙소를 짓기 위해서 계획관리지에다가 원룸을 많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실질적인 땅 거래 가격은 계획관리지역 평당 삼백삼십구만 원짜리 됐고 삼백십구만 원, 백팔십구만 원, 어, 이백십구만 원, 이백삼십이만 원 이렇게 평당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어, 처음으로 존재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니 옆에 있는 땅도 왜 이렇게 땅이 천차만별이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땅이라고 하는 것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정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천차만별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 지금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어, 불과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앞으로 여기 지금 계획관리 지역에, 어, 원룸을 그 네 개 동을 지어놨고요. 이쪽은 세 개 동이 완성이 돼 있고, 이쪽이 지금 식당이 지금 양평해장국이라든지 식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도로가 앞으로 삼백이십오 번 도로인데 앞으로 어느 정도 이게 확장이 될 것인데 어느 쪽으로 확장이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이제 더 가봐야 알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평당 삼백삼십구만 원에 이 차선 도로변의 계획관리지역, 또 여기는 삼백만 원, 백팔십구만 원, 이백십구만 원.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원룸을 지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여기다가 또 원룸을 그 뭐야, 세 개 동을 지어 가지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쪽이 이제, 어, 사거리가 나옵니다. 여기 에스케이 주유소가 있고 이쪽을 이제 칠십 번 도로를 타고 고삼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여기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타고 쭉 내려오시면은, 자, 쭉 내려오시면은 바로 여기에, 어, 제 사무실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자, 제 사무실 앞에, 자, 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여기가 저희 사무실인데 요런 땅들도 백구십만 원, 이게, 어, 농림지역의, 어, 농업보호구역이거든요. 이 차선 도로변에 있다고 해서 지금 이백이십칠만 원까지, 어, 물건이 나와 있는 그런 사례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희 사무실이 이쪽에 보개면 동평리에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기 도면에서 지금 실거래가 나왔는데 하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어, 종합운동장 사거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종합운동장 사거리 쪽에 가보면은 그쪽에 그 땅을 하나 매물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 아주, 자, 이게 바로, 어, 유명한 동신산업단지고요. 여기가 그 세종서울 고속도로에서 안성이 네 군데의 그 인터체인지가 생기는데 여기가 가장 그 유명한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기는 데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자, 여기 종합운동장 사거리에 상당히 많은 그런 거래가 됐는데, 자, 이쪽에 땅을, 이쪽에 땅을 이백이십만 원 뭐 이렇게 뭐 그 나와 있는데 이백팔십만 원까지 나와. 이것도 이 년 전, 삼 년 전에 종합운동장 사거리 이쪽에 자연녹지가 한 팔백오십 평이 있는데 지금 최근에 이백칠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매물이. 어, 제가 직접적으로 가지고 있는 물건인데 이쪽 주변에 그 이백칠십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향후 이제 그 이쪽에 동안, 어, 여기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김과 완공이 내년 유월로 예정되고 있는데 완공됨과 당시에 등과 동시에 이쪽 주변의 땅값은 한 오백만 원 정도를 호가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의 땅이, 땅이 지금 한 팔백오십 평의 자연녹지입니다. 평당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성심껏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고삼호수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지금 땅값이 변화되고 있는지 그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종합운동장 사거리에 있는 매물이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요 물건이 하나 있다는 자연녹지요. 물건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